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강건하게 하시옵소서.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마귀 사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권 예언의 브레레서 하나님의 주셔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아래에서 예언의 전쟁을 아래에서 아버지 우리는 주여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아버지 순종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주여 아버지 순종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하게 하소서.
주여 예수와 주여 아버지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주여
찬송하게 하소서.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이와 같이 천국에도
주여 아버지 323 아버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게 주의
하나님 예수를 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믿은 자들은 주의 은혜 사그대사 나를 주께 내소서. 우리 마음을 연약하여 범죄하이시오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넣으소서.
주여 감사 영광 주님, 주님 받으리
영원히 주님을 주만지지 없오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삶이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하늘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평과 불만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만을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 찬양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기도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늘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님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며 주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만 갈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 아버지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그 모든 것을 아름답게 아버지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레스라레레스라레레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믿음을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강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리레스라레레스 아버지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결단을 가지고 늘 주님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365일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을 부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아버지 주님의 오래
주의 주의 뵙기 전에 멀리 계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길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보기 되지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강력하게 싸우지라
Ari
눈 앞에
주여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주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가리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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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주여, 회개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여, 회개합니다. 믿음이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래서 아버지 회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주여, 오레게스마 왈레사레게스마 하월레스라리리리레사오레가레레사올라. 아버지, 주에서 돌이키게 해 주시옵소서. 올레사라게스마 말레사라 올레사라라리리리리더러리러리러리 아버지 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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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라리사라리라리라리라 아우리리리리사라리리리리리리리리 아우레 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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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리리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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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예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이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비미도 주의 보혈 능력이 나의 귀한 피로다. 예수
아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비미도 주의 보혈 그 어린 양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미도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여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도 주의 보혈 주에서 자유롭게 하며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주의 피도 주의 보혈 어린 양의 귀중한 피로다. 아버지 하나님, 주를 예수 알겠소 우리를 사르라레스 아노니게스 온니게스 마마를 우리에게 찬양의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가 승화되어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오레레스 니게스 마말레스 할렐루야. 감사 영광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주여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야로 주님 말씀 묵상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라레레레레레레레 하오리레 사라리리레 주야로 주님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레 사라게스 마말레 사라리리리리 사라리 이름의 정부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를 사라레레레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복 있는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오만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옥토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기름기르게 하르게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주여 예수 아버지 주여 부르심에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레 사라게스 마말레 사라 긍휼과 자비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고 아버지를 예수 아래에서 감사 영광 <clears throat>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올레스레게스 주여 구별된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거룩하게 인쳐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게 되게 하여 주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아버지 대한민국 지켜보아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붙잡아 주시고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주의 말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 오직 진리의 말씀을 양들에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맡겨주는 사명 잘 감당. 날마다 365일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새벽기도 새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새벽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새벽기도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